안녕하세요. 포지션티비의 박찬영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보고 굉장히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고맙다는 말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너무 기분도 좋고 좋습니다. 어, 제 목적하고 맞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이 시스템으로 고생도 많이 하시고 또 하도 여러 가지 시스템이 많이 있다 보니까 맞추기에 급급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되는데, 그런 것을 조금 더 도와드리고 한 번에 좀 이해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싶은 <clears throat> 마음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많이 서로 연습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저한테는 그게 큰 보람이니까요. 예, 오늘은 제각돌리기 하겠습니다. 자, 제각돌리기 역시 음, 천천히 쳤을 때 굉장히 확률이 높아집니다. 우리가 맞힐 때. 왜? 부딪힘이 최소화되기 때문에. 그러면 우리가 속도를 정해놨잖아요. 그럼 목적이 부딪힘이 최소화되고 일적구와 수구의 충격이 적기 때문에 내 목적하고 얇으면 빨리 오죠. 천천히 쳤으니까 두꺼우면 약간 수구가 주춤하고 천천히 와서 여기서 회전을 먹는 거고, 아주 두꺼우면 완전히 천천히 와서 마지막에 여기서 회전을 먹게 돼요. 그러면 우리가 이 공을 치는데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무엇이냐? 그럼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얇게 이제 그냥 무작위로 치는 거예요. 얇게. 음, 그러면 결국 여기가 맞겠죠. 예. 어디를 맞추는 게 아닙니다. 시스템처럼. 여기 맞으면 여기서 각도가 얼마나 되죠? 뭐 이 정도. 얼마 안 돼요. 그러면 한 시 반? 네, 한 시 반 정도. 그럼 한 시 반을 좀 쳐보겠습니다. 자, 한 시 반. 상단. 근데 좀 두껍게 맞았어요. 일적구의 두께를 보십시오. 일적구의 두께를. 이쪽으로 오죠.
자, 이걸 두껍게 쳐도, 두껍게 쳐도 똑같이, 자, 두껍게 맞았어요. 그러면 수구가 힘이 죽어요. 힘이 죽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그 역시 그 방법은 또 뭐냐? 일적구를 내가 보내고 싶은 데다 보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럼 여기서 어떻게 보내는 게 제일 좋을까? 어, 천천히 맞으면 이 위치도 괜찮죠. 또 뭐 그 위치로 오케이, 좋아요. 조금 더 세게 쳤으면 더 올 수 있죠. 그래서 이 위치를 언제든지 내가 설정을 할 수 있다. 어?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좀 더 두꺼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더 두껍게, 자. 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적구의 힘 조절과 두께는 정할 수 있다. 어, 그래서 어디든지 보낼 수 있고 수구도 맞출 수 있다. 이런 형식으로 내용을 바꿔주셔야 돼요. 자, 이거 어때요? 이거 역시 똑같죠? 어, 자, 이거, 이것도 그대로 내가 좀 두껍게 맞으면 여기. 어, 이 목적, 목적이에요. 목적 정하시는 거예요. 얇게 쳐도 되고 두껍게 쳐도 되고, 어, 그거만 정하시면 되는 거예요. 어, 회전은 똑같이 두 시, 쓰리 팁. 그러면 어때요? 일적구 힘 조절 그대로 보시고, 음, 그냥 맞추기만 하면 된다. 얇으면 이쪽으로 가는 거고, 더 얇으면 이쪽이고, 음. 뒤로 맞으면 또 그렇게 해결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래서 그냥 천천히 치는 게 제일 확률은 좋다, 이런 것을 알고 치시면 좋겠습니다.
자, 근데 이게 맨날 이 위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볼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이 정도 갔어요. 그럼 각이 더 틀려졌죠. 네, 많이 틀려졌습니다. 이럴 때는 이제 회전을 많이 줘야죠. 그리고 보통의 폼으로 잡으시는 거예요. 보통 우리가 칠 때 폼. 어. 그리고 두께를 두껍게 써야 되겠죠. 당연히. 자, 그리고 그냥 맞추기만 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이, 이, 이 일적구는 더 얇게 치려면 이제 단계를 올리면 돼요. 삼 단계로. 그래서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게 이 일적구를 정해진 게 아닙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각도를 보셔야 돼요. 공 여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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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요. 그러면 이렇게 조금 올라갔어요. 그럼 그게 각도가 벌써 틀어진 거예요. 그러면 이럴 때는 평범한 폼, 어, 우리가 보통 치는 그, 그 폼에, 그 폼에다가 회전을 셋이 주시고 그대로. 우리가 이제 목적을 여러 가지로 잡으셔야 돼요. 어, 얇게 칠 수도 있고 두껍게 칠 수도 있고 우리 마음대로 편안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. 근데 되도록 얇게 치는 건 잘 안 하는데요. 어, 얇게 치면 저 코너 쪽으로 내려간다 생각하면 얇으면 이렇게 맞겠죠? 이 정도에. 그러면 회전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 어, 상대적으로 일적구는 얇았고, 그러면 삼 단계를 주는 거예요. 어, 얇게, 두껍게도 치고 얇게도 치고 중간도 쳐보는 거예요. 모든 거는 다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얇게 치는 이유는 공격과 방어를 같이 하기 위해서, 어, 방어 또 공격하면 코너 쪽에 있기 때문에 내가 유리하게 다른 볼을 칠 수 있다. 이쪽으로 맞으면 비껴치기, 이쪽으로 맞으면 제각돌리기, 이렇게 여러 가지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얇게 쳐본 거예요. 그래서 제각 돌리기는, 어, 뒤돌리기는 두께가 정해져 있습니다. 두께와 힘이 정해져 있어요.
거의 정석이 딱 정해져 있, 있으니까요. 근데 제각 돌리기는 두께가 없어요. 두께를 내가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, 어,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경험을 하셔야 돼요. 자, 얇게 한번 쳤는데, 자, 얇게 치, 칠 수도 있고, 내가 좀 더 두껍게 칠 수도 있고, 쟤를 더, 더 올라오게, 어, 좀 세게 칠 수도 있고, 세게 치려면 회전을 좀 위로 조금만 한시 정도 주고, 여기서, 어, 이렇게 쳐서, 어, 그 다음을 뭐, 이, 어, 어떤 식으로도 이건 맞히기에 요, 아주 쉽기 때문에 다양하게 칠 수 있다. 그래서, 어, 내가 어떤 구사를 하는 구사 능력이 있으면 굉장히 볼 컨트롤을 다양하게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. 근데 저렇게 세면 볼 컨트롤을 했다 볼 수 없죠. 왜? 일적구가, 모든 공은 일적구가 왔어. 근데 이적구가 맞았어. 근데 이적구가 맞고 수구하고 수구가 멀리 가버렸어요. 그럼 어떤 면을 내가 맞출 줄 알고 이걸 포지션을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? 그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슬로우로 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수구를 죽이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자, 두껍게 칠 때는 지금은 지금 각은 좀 특별합니다. 아주 두껍게. 네, 일적구의 힘을 다 줘야 수구가 겨우 힘이 죽기 때문에, 어, 이런 저 일적구의 위치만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잘 친다는 건 쉽지 않지만, 어, 이런 배열을 만들 수 있으면, 어, 어디 저, 여기서 일리 간다든가 막 이런 걸 막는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보통의 폼으로 치면 이 천천히 친다는 게 천천히 친다는 게 잘 안 돼요. 지금도 여기서 수구가 세죠. 왜냐하면 이게 힘 조절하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누구든지 지금 우리 프로 선수님들도 보면 천천히가 안 되는 거예요. 왜? 폼이 천천히 칠 수 있는 폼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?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 속도도 있죠. 천천히 치기도 힘들죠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두께가 조금만 잘못 맞으면 여기서 넘어가는 확률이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두께를 굉장히 잘 맞춰야 되는 거예요. 몇 분의 몇 두께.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맨날 컨디션이 좋아야 된다는 거죠. 컨디션이 좀 안 좋으면 내가 어, 힘 조절은 고사하고 맞히기도 어렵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어, 천천히 치는 게 얼마나 중요하구나. 어, 그리고 공을 컨트롤도 그렇지만 볼을 맞추는데도 득점에도 가장 유리한 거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이 연습을 하다 보면 하실 수가 있어요. 왜? 어, 실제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. 어. 그래서 당구는 뭔가 합리적인, 합리성이 같이 맞아야 되거든요. 어, 일, 이, 삼 단계를, 어, 제각돌리기 할 때 사실은 굉장히 많이 앞으로 쓰일 거예요. 여러 방향으로.